법무법인 평안의 윤정섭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기부금 사기 무죄 사건에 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건 공사실은 AB가 저희 의뢰인입니다. AB가 피해자에게 이 사건 부동산, 땅, 건물, 지방에 있는 땅 건물이거든요. 이 사건 부동산을 헌납을 해야지 별거하고 있는 처도 집으로 돌아오고 자녀들과도 화목하게 지내고 자녀들도 결혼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속여서 피해자 소유의 이 사건 부동산을 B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해서 편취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죄명은 사기죄죠. 피해자 주장은, 피해자는 공사실과 같이 주장을 하면서 2020년 3월 18일, 이 날짜는 제가 그냥 그 가상의 날로 잡았습니다. 실제 일어난 날은 이 날이 아닙니다. 2020년 3월 18일 BCD와 함께 피해자는 AB뿐만이 아니고 다른 공범인 CD도 같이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2020년 3월 18일 BCD와 함께 부천시에서 전남 광주시 소재 동사무소로 같이 B 차량에 타고 가서 오후 4시 42분경에 피해자의 인감증명서를 발급받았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자, 이 날짜, 이 시간이 이 사건에서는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을 따지는데 아주 중요합니다. 이걸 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피해자의 또 다른 주장은 2020년 3월 21일 피해자 B, C, D 이렇게 4명이서 법무사 사무실에 가서 부동산 매매계약서, 인감증명서 등 소유권 이전에 필요한 서류를 주었다, 이렇게 주장을 하였습니다. 근데 이 사건과 관련해서 특이한 점은 피해자는 경찰에서 A를 봤어요. 근데 A는 누군지 알아요. 그런데 소유권 이전 등기 서류대로 하루 종일 같이 있었다고 하는 B가 경찰서에 들어오니까 누군지를 모르는 겁니다. 이게 좀 특이했어요. 이에 관해서 변호인인 저는 이 사건 부동산은 피해자가 기부를 한 것이 아니고 B가 피해자로부터 1250만 원에 매수를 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러한 그 변호인인 저의 주장을 입증하기 위해서 저는 크게 7가지 활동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부동산 매매계약서, 그리고 피해자가 1250만 원을 받았다는 영수증이 있어요. 그 영수증, 그리고 매수일 당시에 B의 계좌에서 1250만 원이 출금된 계좌 내역이 확인이 됩니다. 그 계좌 내역, 이것을 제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2020년 3월 18일, 이 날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피해자가 주장하기로 피해자 BCD와 함께 B의 차량에 탑승해서 부천에서 광주시 동사무소에 가서 오후 4시 42분에 인감증명서를 발급받았다는 바로 그날입니다. 그래서 2020년 3월 18일 바로 그날 오전 9시 38분에 B 주거지인 인천시에서 B의 차량 주차 단속 서류를 제출을 했습니다. 이는 2020년 3월 18일 9시 38분에는 B의 차량이 인천시에 있었다라는 것을 입증하는 것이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부천시 동사무소에 사실조회를 해서 2020년 3월 18일 오후 1시 51분에서 오후 2시 20분경 사이에 B가 부천시 동사무소에서 주민등록 초본 이 사건 부동산에 관한 토지대장을 직접 발급받았음을 입증을 했습니다. 근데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 2020년 3월 18일 오후 2시 20분에는 B는 부천시 동사무소에 있었거든요. 근데 오후 2시 20분에 부천시 동사무소에서 출발해서 오후 4시 42분에 전남 광주시 동사무소에 도착하는 것이 가능합니까? 불가능하거든요. 여기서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이 완전히 깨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법무사의 사실확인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피해자는 법무사 사무실에 피해자 B, C, D 4명이 같이 갔었다라고 주장을 했었지 않습니까? 근데 법무사의 사실확인서는 틀립니다. 그날 피해자하고 B 둘이서만 왔다라는 겁니다. 또 이렇게 해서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이 흔들리게 된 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피해자 증인신문을 했습니다. 증인신문을 할 때 일단은 2020년 3월 18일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쭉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피해자는 2020년 3월 18일 오전에 B, C, D를 어디에서 만나서 B의 차량을 타고 부천시에서 출발해서 오후 4시 42분경에 전남 광주시 동사무소에 도착해서 인감증명서를 발급받았다. 이렇게 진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부동산매매계약서 1250만원 영수증, 1250만원 출금 계좌내역, 2020년 3월 18일 오전 9시 38분 인천시 B 차량 주차 단속 서류, 그리고 같은 날 오후 1시 51분에서 오후 2시 20분 부천시 동사무소에서 주민등록 초본, 이 사건 부동산에 대한 토지대장을 직접 발급받았음을 입증하는 동사무소 사실조회서, 이것을 제시를 하면서 추궁을 했죠. 그러니까 피해자가 제대로 말을 못하는 겁니다. 여섯 번째는 피해자의 지인 을에 대해서 증인신문을 했습니다. 을은 검찰에 피해자로부터 이 사건 부동산을 편취당했다는 말을 들었다라는 사실 확인서를 제출한 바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을을 증인신문하면서 사실확인서를 안 보여주고 사실확인서 내용이 뭔지를 한번 말씀해 보시라. 그러니까 말을 제대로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확인서 내용을 곳곳에 이렇게 읽어주면서 그 중간중간 빈틈을 다시 한번 신문을 했거든요. 그래도 기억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을이 뭐라고 증언을 하냐면, 사실 사실확인서 내가 적은 것이 아니다. 피해자가 다 타이핑해가지고 내가 제대로 읽지도 않고 그냥 사인만 했다. 이렇게 자인하는 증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로 그 피해자 기억의 정확성에 관해서 탄핵을 했습니다. 피해자는 수사기관에서 A는 기억을 하면서도 소유권 이전 서류 받기 위해서 하루 종일 같이 있었던 B는 경찰서 보고서도 잘 기억을 못했거든요. 누군지도 몰랐어요. 이게 말이 되느냐? 이게 과연 피해자 이 사람의 주장이 신빙성이 있느냐? 이렇게 엉터리 기억에 의존한 주장의 신빙성을 인정할 수 있느냐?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1, 2심 모두 변호인의 주장 모두를 받아들이면서 A, B에 대해서 무죄 판결을 선고를 했고, 검사가 상고를 포기해서 A, B에 대한 무죄 판결은 확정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사건과 관련해서 검사의 문제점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사건 1심 법정에 제출한 부동산매매계약서, 영수증, 그리고 1250만원 출금 계좌내역, 그리고 B 차량 주차 단속 내역, 부천시 동사무소에서 B가 직접 주민등록 초본, 이 사건 부동산에 대한 토지 대장을 발급받았음을 입증하는 서류는 검찰 수사 단계에서 이미 제출이 됐거든요. 그러나 검사는 A가 동종전과가 있다라는 그런 선입견에 사로잡혀서 결국 기소를 했습니다. 그 결과 AB는 1년 5개월 동안 재판을 받으면서 아주 큰 정신적인 물질적인 고통을 받게 됐습니다. 이를 보면 검사가 사건을 처리할 때 선입견에 사로잡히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검사의 그 아집, 이게 얼마나 무서운지 알 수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AB는 1년 5개월 동안 재판받으면서 아주 극심한 고통을 겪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 사건을 보면 검사가 선입견에 사로잡히지 않고 사건 자체, 사건의 증거, 그리고 피의자의 진술을 자세히 들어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하는 사건입니다. 자, 오늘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